어제는 필리핀의 최대 방송사 에이비에스 씨비엔이 오일 밤부터 방송을 중단했다는 소식이 전 세계에 알려졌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에게 비판적인 대형 언론사를 필리핀 통신위원회가 사업 허가를 취소하면서 방송 중단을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통신위원회의 위원들이 대통령의 딸랑이가 된 거죠. 이렇게 어느 나라이든지 영혼 없는 전문가들이 나라를 망치게 합니다. 지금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씨십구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의료 전문가, 보건정책 전문가 등을 모아서 회의체를 구성했는데 이상합니다. 지금은 이 전문가 회의가 아베의 딸랑이 역할을 하느라고 일본 국민들의 생명을 가지고 장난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일본 언론과 국민들이 폭발했습니다. 아베는 오월 사일 비상사태 선언을 오월 삼십일일까지 전국을 대상으로 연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베는 이날 기자회견에서 도대체 피씨알 테스트를 왜 확대하지 않느냐, 큰 소리를 친 일일 이만 건을 못하는 것은 능력이 없어서인가, 하지 않으려고 한 것인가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아베는 테스트 능력을 올리고 있다, 그동안 열심히 했다 라고 대답했고, 이에 일본 언론에서는 정확한 데이터를 언급하지 않는 아베라는 식으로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아베의 성의 없는 말장난에 분노한 일본 언론들과 국민들은 이어진 전문가 회의의 발표에 또 경악했습니다. 오일 전문가 회의의 회의 결과를 발표한 오미 위원장은 일본이 피씨알 테스트를 확대시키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변명을 많이 했습니다. 일본은 한국처럼 메르스를 겪지 않아서 사전 대비가 전혀 안 되어 있었다. 보건소 근무 직원이 애초부터 부족했다. 직원들이 방호복이 부족해서 적극적인 테스트를 주저했다. 중증 환자들을 우선으로 할 수밖에 없었다. 의료 붕괴를 먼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다. 등의 이유를 언급했는데 이 모든 내용은 오일 방송의 토론 프로그램에서 강력한 비난의 대상으로 도마에 올라왔습니다. 지금까지 뭐하다가 이런 소리를 변명이라고 하냐는 거죠. 솔직히 전문가 회의는 정확한 판단 근거를 아베 정부에 제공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베 정부의 실책을 변명하는 집단이 아닌가 싶다라는 비난까지 쏟아지고 있습니다. 바로 오일 밤 고베시장은 전문가 회의에서 지적한 것처럼 지역 보건소가 인력 부족으로 테스트를 하지 않거나 근무 직원들이 몸을 사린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 고베시는 일일 백 건 이상 테스트가 가능하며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다. 민간 기관을 이용하도록 허용해 더 빠르게 테스트를 하겠다고 했지만 민간 기관은 도쿄에 몰려있다. 현실성 없는 제안을 하고 있다. 라고 강력하게 비난했습니다. 후생노동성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씨십구 대책 전문가 회의의 견해라는 자료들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들을 분석해보면 일본의 정확한 실태, 앞으로의 정확한 예측 등이 데이터와 근거에 의해 설명되어 있지 않습니다. 현재 테스트 건수와 결과 등을 나열하거나 막연한 뜬구름 같은 토론 내용들이 쌓여 있습니다.
이렇게 부실한 전문가 회의의 자료들은 최근에 일본 방송 토론 프로그램에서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아베 정부의 전문가 회의는 삼십칠 점 오 도 이상, 사 일 이상 발열이 진행되어야 한다. 노인이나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은 감기가 이 일 이상 계속되어야 한다. 라는 기준을 없애는 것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의료 붕괴가 되는 것을 막기 위한 목적으로 만든 기준이 가벼운 증상을 가지고 자택에서 대기하다가 갑자기 불행한 일을 당하는 사태와 아무런 증상도 없다가도 갑자기 급변하는 사태가 계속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전문가 회의가 국민 세금으로 돈을 받아가면서도 영혼 없는 대책을 발표하며 허송세월을 보내고 있다는 전문가 회의의 실상이 드러난 사건이 있습니다. 일본 의사회 상임이사가 정부 전문가 회의 구성원으로 들어가 있는데 의사회의 인식을 드러내는 인터뷰를 지난 사월 말에 했습니다. 이때는 라쿠텐이라는 기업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피씨알 테스트 키트를 전체 직원들을 대상으로 판매를 한다고 해서 이슈가 되었을 때입니다. 즉, 라쿠텐이 전체 직원의 건강을 위해 투자하고 실시하려고 한 것인데 의사회의 강력한 반대 때문에 결국 폐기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의사회의 공식적인 반대 이유는 라쿠텐의 테스트 키트는 정확하지 않아서 음성이 양성으로 나오는 경우나 그 반대의 경우가 많아서 의료 현장에 혼란을 준다는 것입니다. 결국 의사회의 한결같은 우려는 의료 현장의 혼잡, 의료 붕괴는 절대 안 된다는 것이고 정부 전문가들의 우선 관심사항도 항상 의료 붕괴라는 거죠. 이러다 보니 최근 들어서 일본의 전문가들의 의견과 전문가 회의의 시스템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는 칼럼과 기사들이 연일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전문가들과 질병예방통제센터 등은 구체적인 데이터로 명확한 근거를 제시하고 효율적인 방안을 제안하고 있다는 것을 쭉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나 도시 봉쇄, 강제 휴업 조치 등도 분명한 격리와 치료를 위해 정확하게 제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의 전문가나 전문가 회의는 많이 이상하다는 거죠. 일본 국민들의 생명을 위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베 정부와 의료 현장의 논리를 합리화하는 일에 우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전문가들의 의견이 전혀 전문적이지 못한 논리를 전파하는 일에 주력하고 있다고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도쿄 도지사와 후생상을 역임한 마스조에 요이치 씨는 전문가 회의를 강력하게 비난했습니다. 전문가 회의가 일본의 현재 실태를 감추고 있다는 것인데 실표 재생산수를 비공개하는 것에 의문을 제기한 것입니다. 독일은 최종 판정자가 십육만 오천칠백사십오 명이고 불행한 일을 당한 자가 육천팔백육십육 명이며 실효 재생산 숫자는 영 점 칠육이라고 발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매일 실효 재생산 숫자를 발표하는 것은 한 명의 최종 전파자가 평균 몇 명에게 전파를 시키냐는 지표로 이를 기준으로 확대되는 중인지 종식되고 있는 중인지를 판단할 수가 있는 매우 중요한 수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의 전문가 회의는 이 숫자를 계속 숨기고 있다는 거죠. 요이치 씨는 일본의 현재 상황이 매우 불안하다고 했습니다. 도대체 아베는 몇 달 동안 뭘 했는지, 또 지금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도대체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의문을 일본 언론에서는 묻고 있습니다. 참 신기하고 이해가 안 되는 사람입니다. 아무런 대책도 없이 왜 저러고 있는지 국민들이 아우성을 쳐도 눈만 꿈뻑거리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서 같이 눈만 꿈뻑거리고 있는 전문가들은 왜 그렇게 많은지, 아베는 전문가에게 책임을 미루고 전문가들은 영혼이 없고 이것이 일본의 현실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랭프씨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지난 사월 이십육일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온라인 전용 콘서트 슈퍼엠이 시작해 전 세계에 라이브 중계되었습니다. 유료로 진행돼 매출 이십사억 원 이상을 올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스엠은 온라인 유료 콘서트인 비욘드 라이브를 슈퍼엠과 중국 그룹 웨이브에 이어 그룹 엔시티 드림이 십 일 출격합니다. 이렇게 전 세계가 씨십구 사태로 외출 자제로 방콕하고 있을 때 한국은 이미 새로운 모습으로 전 세계인들의 가슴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특히 성공적이고 모범적인 방역으로 씨십구에 대한 모범 국가로 인정받고 있는 한국은 모든 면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자랑스러운 자신감으로 한국 프로야구가 무관중으로 개막했습니다. 놀랍게도 미국 이에스피엔이 생중계를 하기로 중계권을 계약해서 어제 개막일 경기가 미국 전역에 중계되었습니다. 미국 언론은 이 사실을 대서특필하면서 모든 상황을 유심히 관찰하면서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재미있고 흥미롭게 지켜봤습니다. 포브스지는 한국 프로야구의 개막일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많은 호기심을 나타냈습니다. 한국 프로야구는 오일 열 개 팀이 개막일 경기를 치렀다. 선수들과 코치들은 발열 검사를 받았으며 심판과 일, 삼 루 코치들은 마스크를 착용했다. 선수들은 장갑을 끼지 않고 하이파이브를 할 수 없으며 더그아웃에서는 침을 만들지 않기 위해 불필요한 인스턴트 식품을 금지시켰다. 라고 소개했습니다. 미국 엔비씨 뉴스에서는 경기에 굶주린 미국인들이 새벽에 일어나서 이에스피엔을 통해 엔씨 다이노스와 삼성 라이온스와의 경기를 봤다. 앞으로 열리게 될 메이저리그 게임을 상상하면서 잠을 깨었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어린이날을 맞이해 일하온 어린이가 공모양 대형 풍선에 들어가서 스스로 야구공이 되어 시구하는 모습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경기장에서 침을 뱉지 않기로 하는 모습도 미국 중계진들이 주목하며 악수와 침은 한국 경기에서 금지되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재미있는 경기에 모두가 빠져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면서 졸고 있는 젊은이 사진을 찍어서 트위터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한화 이글스 선수들과 심판이 경기 전 마스크를 쓰고 있는 사진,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최정 선수가 마스크를 착용하고 시합을 준비하는 사진, 빈 경기장에서 치어리더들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응원하는 모습, 홈런을 쳤지만 하이파이브를 피하는 영상, 에스케이 와이번즈 스타디움은 야구 팬들의 모습을 담은 플랜카드로 가득 채워져 있는 모습의 사진, 마스크를 쓴 마스코트를 보면서 존경한다 라고 유머를 날리기도 했습니다.
중계를 맡은 이에스피엔 중계진은 홈런을 친 것 같은데 관중들의 환호성이 없으니까 파울인지 홈런인지 혼란스러울 때 그 사이에 선수는 베이스를 돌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기아와 키움과의 시합 도중에 인근에 일어난 화재로 경기가 일시 중단된 상황도 트위터를 통해 주목받았습니다. 이에스피엔은 중계 일정, 각 팀에 대한 전력 순위와 특별사항, 특별히 주목해야 할 선수들에 대한 정보 등을 상세하게 알려주었습니다. 방송 일정에 대해 그 시간에 일어나야 한다고 놀라는 반응들도 있었지만 기대하고 흥미를 가지는 반응들이 많습니다. 이 방송 일정은 미국인들은 트위터를 통해 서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처음 한국 프로야구를 지켜본 미국인들은 신기해하면서 경기에 아주 집중을 했다고 합니다. 다른 문화의 야구를 배우는 것도 재미있다. 경기는 매우 흥미로웠다. 생중계를 보게 되어 행복하다. 차이가 있지만 우리가 좋아할 정도로 충분히 친숙하다. 마스크를 착용하고 숨을 참는 것이 보기 좋았다. 지루하지 않고 재미있다. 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 소식은 미국뿐 아니라 씨십구로 어려움을 겪으면서 모든 스포츠 경기가 중단된 유럽에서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영국 가디언은 씨십구 방역에 있어서 성공적인 모델을 보여준 한국이 드디어 K리그를 시작했다. 한국 프로야구가 출범 삼십칠 년 동안 이렇게 주목을 받은 적이 없다. 라면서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음을 소개했습니다. 영국의 가디언은 좌석에 놓여있는 가상의 팬들과 함께 시합을 즐겼다. 시청자들은 비디오 회의 앱을 통해 시청할 수가 있었다. 등으로 재치 넘치고 활기찬 경기의 모습을 소개해줬습니다. 이에스피엔을 통해 미국에 생중계된다는 사실을 접한 일본인들은 부러움에 가득 차 있습니다. 일본 니칸 스포츠는 미국인들은 무관중 경기를 먼저 시작한 한국 프로야구에 대한 관심이 깊다. 일본도 미리 시작했다면 중계권에 관심을 가졌을 것이다. 그러나 일본은 아직 비상사태이다. 라고 하면서 관심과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이제는 전 세계의 어디에 가더라도 창의력과 협동심으로 씨십구를 물리친 국가로 우러러보는 대한민국입니다. 씨십구 이후에 세상은 또 바뀐다고 하지만 한국인들은 극복할 뿐 아니라 새로운 리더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